<clears throat> 자꾸 이제 미드 올 텐데. 봐봐. 우후! 우후! 와 함께하는 즐거운 게임. 다리우스 맞딜은 저? 다리우스는 맞딜 안 하는 게 정석 아니니? 원래? 살이 빠진 것도 있고 약간 머리 자른 것도 있고 겹쳐가지고. 전사협이야? 전국 샤코협회? <coughs> 머리 빠지는 거 아니냐고? 마음 아프게 그런 소리 하지 마. 마음 아파. 가로치고 위로라고 쓰면 뭐 위로가 되는 줄 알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그래, 자존심 좋다. 원래 남잔 자존심으로 살아먹은 거지 뭐. 현실에서도 뭐야, 어깨 형님 오시면 자존심으로 막 시비 걸 수 있어 혹시? 그냥 궁금해서 그래. 난 탑할 때만큼은 나도 자존심이 1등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 우리 약간 내가 아는 지인들을 지킬 때면 뭐 어깨 형이어도 어쩔 수 없다고 해도 그냥 1대1이면 도망가지 않을까? <laughs> 굳이. 아니, 시비 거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쪽에서 시비를 걸어오면 어깨 형들이 당연히 시비 걸면 안 되지 사람은. 근데 이게 꼭 한쪽이 시비를 안 건다는 쪽이 다른 사람은 시비를 걸 수 있잖아. 너는 안 걸어도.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라인을 빨리 밀어. 그럼 그 정도 고통을 받아라 친구. <clears throat> 아니 라인을 진짜 빨리 미네. 화나네.
<clears throat> 아니 친구님아, 자꾸 그렇게 라인을 미실 거예요? 예? 피가 반피인데요? 친구님아, 그 라인 미시는 거 어디서 잘 배웠네. 라인 빨리 밀어가지고 뭐야 이거. 야, 일로와. 딱 와. 딱 와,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왜 top은 왜 또 솔킬이야 이거. Top 솔킬? 애들 <clears throat> 샤코라. 아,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 다 왜 정글도 솔킬이야 이 친구들. <clears throat> 자꾸 이제 미드 올 텐데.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우후! 봤어? 얘들아? 이게 정복자 럼블이야. 바로 방송 키자마자 캐리해버리는 이 철이의 센스. <clears throat> 봤습니까? 당신들은 봤습니까 혹시?
희망 하나면 충분해.
정복자 너프 체감 안 됐냐고? 별로 안 됐네. 오히려 좋으면 좋았지. 와, 이렇게까지 로밍으로 텔까지 완벽. 이건 텔 때문에 애들 풀 쓰고 난리 난 거잖아 지금. 완벽 그 자체. 피스. 이게 바로 뭐야, 나한테 평타 한 대를 맞으려고? 제가 로밍 가는 갈리오네 약간 보니까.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때려봐. 어? 더 때려봐. 더, 더, 더. 더 때려봐. 어디 라인 밀어봐 계속. 라인 계속 밀어봐 친구. 그 어디 갔어 그 자신감은. <laughs> 자꾸 밀면 이렇게 혼내줘.
샤코 또 불러. 샤코 또 불러. 샤코 계속 또 불러봐. 어? 샤코 계속 불러봐 친구야. 계속 불러. 계속 혼내줄게. 그냥 2대1 그냥 쌉 가능. 또 와. 와. 계속 와. 계속 와. 난 간다. 알아서 또 라인 계속 그 프리징해. 갈리오는 절대 프리징 못하겠지만. <laughs> 저마였으면 킬 땄다고? 저마 아니어도 근데, 아, 저마였으면 근데 땄는데, 그러면 이 갈리오 나중에 갈리오 이제 궁이거든. 갈리오 궁에 못 따라다녀. 어차피 샤코는 지금 나 때문에 망했거든 한번. 그러니까 이 top만 좀 괜찮으면 괜찮은데. Top 이거 죽었어 이거. 살면 대박이고. 좀 도와주자 이거.
오늘은 한 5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아휴, 갈리오가 좀 빠른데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빨리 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두 대 칠 수 있나? 안 돼. 두 대. 딱 두 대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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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이 친구 딜교 자주 하네. 나도 딜교 자주 할 거야, 친구야. 나 딜교 너한테 안 밀려. 정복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 좀 멘탈이 괜찮으면 좋겠다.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아, 그거 저한테 남겨주세요. 그것 좀 혹시 댓글에, 커뮤니티 댓글에 하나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top mid는 2대2, 2대2, 2대1 계속 이기는데. 제 템 사고 와서 자꾸 딜교하네. 이거 뭐 온다.
쓰러뜨려봐라. 몇 번이고 일어나 줄 테니.
학살 중입니다.
라인이 힘들어 아프네. <clears throat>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
근데 뭐 이거는 미드는 캐리하는데 전라인 망하는 건 일상이어서 뭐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죠. 또 온다.
요들의 의지를 보여주겠어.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그냥 하나면 충분해. 이 강철 갑옷 정도?
오케이, 700원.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오케이. 알리여가지고 저 갈리오랑 같이 들어온다.
두려움? 그게 뭔데?
샤코 온다.
엔진 가동! 출격 개시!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이건 죽었다. 이건 죽었어. 뭐 어쩔 수 없어. 얘도 궁 썼어. 이건 진짜 딱 죽은 것밖에 없어. 이건 딱 봐도 이거는 근데 저렇게 3명이서 무리해서 이렇게 견제왔으니까 이건 죽어야 돼. 돈 별로 안 좋네. 제약골드. 텔 있으니까 그렇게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bottom으로 다 가네.
난 투혼으로 싸운다!
야, 이렇게 다 오버리면 이거 씨 어떻게 하냐. 애 잡아. 그렇지. 야, 이거 역전 가능이다. 쌉 가능. 안 죽으면 돼. 그래, 안 죽으면 돼. 쌉 가능, 쌉 가능. 와, 이거 진짜 내가 만들었다. 아, 제발. 자, 야, 이거 럼블 hard carry 중에 하드 캐리 판이 이렇게 나오냐? 시작하자마자 와.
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다!
하... 레넥이 뒤로 가거든. 아, 나이스. 이제 좀 빼지. 아, 진짜 이게 내가 어쩔 수 없어. 그랜드마스터 그거잖아. 뭐 왔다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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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싸워, 친구. 알아서 살다 죽어라. 나이스 처형. 한 대 때리고 내려가자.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얘 샤코만 오면 별로 안 아프거든. 라인 빨리 미는 거 보니까. 맞다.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 몸.
야, 온다. 한번 와봐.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쓰러뜨려봐라.
4명이다. 와, 씨, 이제 나를 막으려고 4명이 오구만. 안 당해줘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가고. 니가 아무리 스틱 많이 받아봤자 럼블 앞에서는 다 죽방이라고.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뭐야.
투나 방어막.
나이스. 잘 막았다. 바로 간다. <clears throat> 바로 내가 왔죠. 와, 자, 이건 욕 나온다. 용준비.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희망 하나면 충분해. 아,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
top 갔다. 해. 이번 한타 이기면 헤카림도 레벨 같아지겠다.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빨리 먹어. 빨리 먹고 집에 가.
투나 방어막.
엔진 가동! 출격 개시! 날아올라라!
저리 비켜. 어디서 갈리오가 럼블한테 나대는 거요. 저리 비켜.
괜찮은 것 같다고?
저리 비켜. 갈리오는 그냥 저기 끝에서 막 CS 먹어야 돼요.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어디서 씨. 와! 죽었다 이건. 야! 야! 이걸 여기까지 살아남네. 와, 진짜. 야, 어디까지 오는 거냐 이거? 어? 와, 진짜 징그럽다, 징그러워. 와, 아이 진짜 안 놈들아.
파괴되었습니다.
와, 궁도 다 쓰네. 나를 잡겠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너무 잘하니까 에이스 견제가 이렇게 팍팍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12시 넘어서까지 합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 노궁. 그렇지.
포탑을
20분이구나. 아까 먹고 깨지 말자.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안 깨는 게 낫네.
터보 쇼크 록센!
네, 안돼, 안돼, 안돼.
영웅은 죽지 않아.
안 좋아, 안 좋아.
전설로 다시 태어날 뿐. 정열의 발사!
top 밀자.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몸!
미안해. 다 온다. 아, 나한테 오네. 아, 이거 망했는데?
누가 랜턴 좀 줘.
학살 중입니다.
아니 얘는 미쳤어. 계속 왜 나한테 계속 와. 야, 너네 왜 나를 잡으려고 해 자꾸. 아니 아까부터 <laughs> 이상한 애들이네 진짜. 야, 애쉬 몸빵해줘. 아니 얘네들 아까부터 나만 잡으려고 해. 아, 나 진짜 용어. 야, 여기까지 왔으면 살려줘야지 솔직히. 진짜 너무하네.
모든 시스템이
화가 나네, 화가 나. 아, 쟤네들 무리해가지고 지금 바론이랑 한타 다 진 거 아니야. 지금 한타 옆에서 나왔는데 쟤는 나 잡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두 명이서. 하긴 내가 너무 잘하니까 나만 잡으면 이길 수 있다는 생각?
쓰러뜨려봐라. 몇 번이고
하지만 3대4는 못 이기지. 한타 싸움하고 있는데 한타 싸움이 옆에서 아니 뭐 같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도 안 일어나고 있으면 나를 잡으러 오는 게 맞는데. 아이씨, 징글징글하네.
희망 하나면 충분해. 아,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
응? 저거 못 들리려나? 아니 얘는 왜 나를 잡으려고 해 자꾸. 아, 야 너무 세다 근데. 아, 야 미치겠다 이거. 사이드도 못 가겠다 이거. 아, 미안하다. 이건 내가 잘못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다 잡히네 이거. 아, 이거 여기서 어? 좀 무리지 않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잘 도망갔다. 아, 이거 내가 무리네. 아, 그냥 같이 다녀야겠다. 아, 안되겠다. 아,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꾸 똑같은 거에 자꾸 당해주네. 내가 바보야 이거.
엔진 가동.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보내야겠다.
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다.
내가 미드 있자, 우리 다. 같이 들어오겠다. 나이스! 와, 마무리다. 아, 그래. 우리 한타하면 무조건 이겨. 쟤네는 레넥이어서 소규모 싸움이 세서. 빨빨빨빨빨빨. 빨빨빨빨. 빨빨빨빨. 아, 다행이다. 아, GG. 아, 이거 하드 캐리 했다. 근데 초반에 내가 진짜 하드 캐리 했어. 뭐 중반에 어쩔 수 없다. 내가 좀 던졌지만 이거 하드 캐리 했어. 와, 다행이다. Good good. 안녕, 반가워. 아, 이것도 유튜브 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내가 2대2 싸움 계속 이겨가지고 중간에, 이거 안 그러면 샤코 한 20kill 했어. 안 떠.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애쉬가 잘 커가지고 감사합니다. 우리 팀 너무 잘했어. 물 좀 먹을까? 물이 어딨지? 물이 없구나. 아, 진짜 물이 없네. 아니, 물이 없어. 아, 애쉬가 너무 잘했다. 아! 아이고, 다리야. 어디 한번 그거나 볼까?
아, 12점 뭐야 이거. 아이, 딜량 낮네. 역시 애쉬가 잘했어.